안녕하세요, 디어아리아입니다. 디어아리아는 가족들에게 선물하고 싶은 안전한 화장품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향료를 포함한 모든 성분을 자연과 가장 가깝게 연구하고 개발합니다. 오늘은 타마누 진정 똥꼬오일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말 못할 고민, 긴장된 하루에 편안함을 선물해드립니다. 항문 건강의 첫걸음, 피부관리처럼 항문 관리도 필수입니다. 매번 증가하는 현대인들의 말 못할 고민이 있으시죠? 매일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 장시간 공부하는 학생들, 출산을 앞둔 임산부 등 항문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더 이상 방치하지 말고 디어아리아 타마누 진정 똥꼬 오일로 관리해보세요. 배변 시 날카롭고 찌르는 듯한 심한 통증과 선홍색의 출혈, 휴지에 묻어나는 출혈, 배변 후 지속되는 뻐근한 통증, 염증으로 인한 가려움 등이 있으신 분들에게 소중한 그곳 천연 오일 타마누 진정 똥꼬오일을 사용해보세요. 코코넛 오일, 호호바 오일, 타마누 오일, 천궁 오일, 박하 오일, 도라지 오일, 유근피 오일, 신이화 오일, 차차 오일, 청이자 오일, 감초 오일, 로즈마리 오일, 라벤더 오일, 티트리 오일, 피코페놀 오일 등 안전한 성분, 자연 유래 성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만들어졌습니다.
피부를 진정시키고 착한 성분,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타마누 마다가스카르 섬에 자생하는 프라하 나무 열매에서 채취한 오일로 오래전부터 남태평양 원주민들이 뜨거운 햇볕, 높은 습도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활용되어져 왔으며 상처를 치유하고 보습 효과가 뛰어나 건강한 피부를 갖게 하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타마누 오일의 치유력을 경험해보세요. 칼로필릭산이란 독특한 지방산과 칼로필로이드라이드는 비스테로이드 성분의 쿠마린 성분을 소량 포함하고 있어 탁월한 치유력을 자랑합니다. 가볍게 여겼던 통증을 무시하셨나요? 이제 가벼운 통증까지 케어하세요. 진통을 완화하는 성분으로 여러 부위에 빠르게 작용하여 내부 통증은 물론 외부 통증까지 완화시켜줍니다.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일반적인 통증이나 염증, 통풍, 관절염 및 기타 염증까지도 완화시켜줍니다. 디어아리아 타마누 똥꼬오일 사용 방법은 첫 번째, 항문을 깨끗이 세정한 뒤 물기로 잘 말려주세요. 두 번째, 디어아리아 타마누 진정 똥꼬오일을 적당량 드롭하여 덜어주세요. 세 번째, 불편한 부위에 조심스럽게 발라주세요. 이제 디어아리아 타마누 진정 똥꼬오일과 함께 그날의 통증은 물론 아로마 기분까지 함께 치유하세요.